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가야를 세운 김수로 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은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다 같이 시작해 봅시다. 친구들, 여기 사진 속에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흙으로 만든 집 같기도 하고 안에 있는 뜨거운 불이 이글이글이글 타올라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마라고 불러요. 그럼 가마는 무엇일까요? 가마는 뜨거운 불을 이용해서 흙으로 만든 그릇인 도자기를 구울 수 있는 시설이에요. 도자기뿐만 아니라 벽돌, 유리, 시멘트를 만들 때 뜨거운 열을 가하는 과정에서 사용돼요. 그럼 가마의 시대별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선사시대에는 가마가 없어 낮은 온도의 그릇을 구워 붉은색을 띠어요. 삼국시대가 되면서 섭씨 천백 도 이상의 고온에서 산소 공급을 막은 채로 도자기를 굽는 환원 번조로 도자기를 구웠어요. 두 번째, 조선시대의 분청사기 가마예요. 분청사기 가마는 산 기슭에 경사면에 여러 개를 나란히 축조하고 진흙으로 벽과 천정을 둥글게 쌓아 올리는 가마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오늘날 가스가마를 사용해요. 가스가마는 견고하게 만들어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연기가 전혀 나지 않아서 최근에 가장 널리 쓰이는 가마예요. 친구들, 지금은 어떤 가마들이 남아있을까요? 여기는 이천 수각리 오름가마예요. 열두 칸 계단식으로 된 칠기 가마로 벽체 및 천정을 벽돌로 축조하였으며 외부는 점토를 발라 마감했어요. 여기는 김제 부거리 옹기가마. 직접 장작을 피우는 전통 방식의 가마로 긴 형태의 수제 흙벽돌을 쌓았어요. 측면 구멍을 통하여 불을 뗄 수 있어 일정하게 구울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자연의 멋, 가마에 대해 알아봤어요. 또박또박 따라 써보면서 기억해 볼까요? 가, 마. 와! 또박또박 써봤으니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가마를 블럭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블럭이 필요한지 함께 알아보고 만들어 보아요. 짠! 아주 멋진 가마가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훨훨 타오르는 가마 속에 나만의 도자기를 상상해서 예쁘게 그려놓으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그려보세요. 친구들, 오늘 가마에 대해 배워보았는데 재미있었나요? 시대별 가마의 변화도 알아보고 블럭으로 멋진 가마도 만들며 놀이도 해보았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조상의 지혜가 담긴 가마, 우리 친구들이 아끼고 잘 보존해줘야겠죠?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모두들 안녕!